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파리로 갑니다. 어제 이강인 선수 오피셜이 떴는데 제가 바르셀로나에 있다 보니까 어, 이거는 가야겠다 싶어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준비를 빠르게 하고 비행기를 끊고 가는 중입니다. 생각을 해봤는데 여기서 파리까지 어, 서울에서 제주도에 딱 두 배 정도여서 그 정도면 가야 된다. 음, 지금 스페인에 별다른 축구 소식이 없기 때문에 파리라도 가야겠다 싶어서 지금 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지금 택시를 잡아 타고 가는 중이기 때문에 파리에 가서 이강인 선수 유니폼을 살 수 있으면 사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요번에 한번 갔다가 또 이강인 선수가 경기를 뛸 테니까 시즌 개막을 하면 경기를 보러 그때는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지금 현지는 아침이어서 열 시 비행기인데 지금 아홉 시 십 분 정도 됐어요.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서 빠르게, 어차피 짐도 지금 이거 배낭 하나? 배낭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빠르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Vamos. 제가 아홉 시 사십오 분 보딩인데 제가 아홉 시 삼십 분이거든요. 빨리 가야 돼요. 칠 분 남았다고 나오는데 살짝 불안합니다. 비행기를 놓칠 것 같아가지고 큰일 났네요. 거의 다 온 것 같긴 한데. 아, vale, gracias. 도착했습니다. 빠르게 갈게요. 지금 늦어가지고 빨리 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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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야 어디야. 뭐야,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 어, 망했다. 지금 공항에 와서 들어가는 중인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이 시간에 지금 비행기가 몰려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빠르게 가볼게요. 무슨 신발까지 벗으라고 해가지고 짐 검사만 짐 검사만 십 분이 넘게 걸렸어요. 음, 정말. 자, 일단 보딩 시간은 지났는데 아직 어, 칠, 팔 시간 갈 시간 있으니까 빠르게 가볼게요. 비 삼십일, 비 삼십일. 후. 아, 맛있겠다. 아, 배고픈데. 가서 맛있는 걸 먹어볼게요. B, B. 뭐야, 왜 B도 줘? 여기로 가. 온대로 돌아가라고 또 나오네요, 길을. 후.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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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거의 다 왔어요. 것 같아요. 비 삼십일 도착. 후, 세이프. 빨리 가야지.
엄청 서둘렀는데 지연되네요. 역시 지연이 일상인 이곳.
May only be used in flight safe mode.
자, 이제 출발합니다.
Charging electronic cigarettes is strictly prohibited.
이어폰을 못 가지고 와가지고 뭐 하면서 가야 될지 고민 중이에요.
Illuminated signs must be obeyed at all times. Smart luggage must also remain in flight safe mode and
가보겠습니다. 옆에 빈자리에 꽉 찼는데 여기만 비어서 가네.
Of uh, Paris City. Then perhaps on the after. Thanks very much for your attention to fly with us.
파리 도착! 경기장으로 가려고 합니다. 도착해서 택시를 타려고 합니다. 여기 이렇게 택시를 탈 수 있게 기다리면 돼요. 원래 시내에 있는 샵에 가려고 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경기장 겉모습이라도 좀 보고 경기장 옆에 있는 메가스토어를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메가스토어를 먼저 갔다가 시내 구경을 하려고 합니다. 예! 파리! Oui! Taxi!
Destination.
아, Parc des, Parc des Princes? 네?
Taxi Paris.
아, sí, sí. 아, 택시 파리 저쪽이라고 하네요. 여기서 타야 되는 아, bonjour? Bonjour? <laughs>
Ah? Oui.
기사님이 계신데.
Bonjour.
Bonjour? 아, I wanna go to Parc des Princes.
Yeah.
Parc des Princes.
Yeah.
Yeah, okay, oui. Parc des Princes?
Parc des Princes. Il y a des matchs au Parc des Princes.
Oui. <laughs> Pa Parc des Princes?
Ah. Ouais, Parc des Princes, oui.
Parc des Princes, <laughs> oui, oui.
P S G.
에?
Le P S G.
P S G, C, P S G. P S G, P S G.
P S G, ouais.
P S G.
<laughs>
음.
Là, je vais être. Monsieur Gohan, là.
Okay. Merci.
Vas-y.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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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You receipt?
Uh, how much? How much?
forty-five euros.
Uh, forty-five.
Yeah. forty-five euros. Yeah. Moi, dis madame, non, bah, moi, ça vient pas que client, on l'appelle.
여기?
Non, pas dire.
생각보다 비싸네요. Merci.
Merci.
와. <laughs> Yeah, thank you very much. 탄이 계속 나오네요. 와.
Korean people came and they bought the Lee Kang-in like drinks, but there we have no more letters.
Yeah? Yeah.
Because Lee Kang-in on this one, the white one Not what it is.
음.
Only on the blue one.
지금 너무 우울합니다. 아, 쇼핑을 너무 오래 해서 마킹이 다 나갔어요. 아, 지금 너무 우울해서 그, 그 뭐야 파리를 구경할 힘이 안 나가지고 바르셀로나로 가려고 합니다. 에펠탑이나 몽마르트 언덕을 가볼까 했는데 그냥 집에 가려고요. 비행기 시간을 땡겨서 가려고 합니다. 지금 제가 왜 이렇게 우울한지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 일 번, 아침에 일어나서 충동적으로 왔는데 이 선택이 제가 내린 저만의 선택이 꼭 맞는 선택은 아니었다는 거. 거기에 일 번 스스로에게 너무 화가 나고요. 두 번째, 공항에서 경기장 갈 때 택시비 사기를 당했다는 거를 나중에 알았어요. 이 번, 두 번째로 화났고, 세 번째, 쇼핑에 너무 집중하다가 이강인 마킹을 못했다는 거. 사실 마킹하러 간 건데 마킹도 못하고 여행도 못하고 돌아갑니다. 배고파서 빵 하나 먹으려고요. 빵을 좀 먹으러 가겠습니다. 빵을 먹으면서 기다리는 중입니다. 비행기가 지연되는데 와, 진짜 이럴 수가 있어요, 여러분? 비행기가 취소됐어요. <laughs> 비행기가 시스템 문제로 취소됐답니다. 터미널로 가래요. Excuse me? I have to go out and then
A nineteen, yeah. And then you have to go to the service client well.
and then refund?
We found a one other another flight.
Or oh, okay, thank you. <laughs> 진짜 <laughs> <laughs> 아니, 서비스 센터 가라고 하더니 지금 사람 없는 거 무슨 일이야. 하, 아, 지금 너무 화가 나서 눈물 날라 그래요, 여러분. 아니, 서비스 센터 가라 해서 왔더니 사람은 없고, 아, 저기 다 저 사람들인가? 그리고 심지어 바꿔놓은 비행기가 무슨 열 시간 경유해가지고 가는 내일 오후 한 시 비행기를 바꿔놓은 거예요. 음. 근데 사람들이 줄 서 있는 곳에서 저도 같이 줄 서보겠습니다. 지금 한없이 기다리는 중입니다. 아, 나 진짜. 지금 일곱 시 십오 분 정도 됐는데 줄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비행기가 다 마감이라서 가능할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한번 보상도 받아야 되니까 오늘 파리에서 일 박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지금 카운터에 왔는데도 일 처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진짜. 자꾸 이리 가라 저리 가라 하고 지금 왔다 갔다만 계속하고 있고 십 분 동안. 과연 어떻게 처리를 해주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만약에 진짜 제대로 처리를 안 해주면 저는 다, 더 이상 부엘링을 이용하지 않을 거예요. Hi. There? There? And then tonight I have to sleep, sleep. So I think you have. But tomorrow, tomorrow flight, it's uh, but ten, ten hours, no? To fly. I wanna dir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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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because I, I am, I am staying here. I am staying here tonight. I am staying here tonight, Paris. So I have to go to hotel, right?
Okay, sorry, you have the you have the hotel tonight?
Mm-hmm. Yeah, and then compensation and cancellation also.
Okay.
It's possible you have the hotel from
Yeah, yes. 일단 두 장을 받았고요. 어, 지금 일단 어떤 상황이냐. 근데 그게 왜 안 되냐라고 했더니 갑자기 또 된다고 기다리라 해서 기다리는 중입니다. 뭐야, 어디야? 무섭게 생겼어. 어. 뭐야, 불도 하나밖에 안 들어오고. 음. 또 짐을 좀 놓고 불이라도 다 켜놔야 될 것 같아. 뭐야, 어머, 뭐 이래. 이렇게 화장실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여기서 하루라도 묵으니까. 맥나를 먹어볼게요. 지금 맥나를 사와서 호텔 로비에서 좀 먹으려고 합니다. 아우 더워. 하, 이게 웬 무슨 일이에요 진짜. 화면도. 그래도 한국 분들 만나서 재밌어요. 지금 세면도구도 없고 지금 큰일 났습니다. 안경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내일 새벽 여섯 시 비행기 다시 예약했기 때문에 그때까지 좀 버텨볼게요. 네, 감사하게 한국 분들 만났는데 이렇게 리뉴랑 렌즈통 주시고 이렇게 클렌징 폼이랑 로션도 빌려주셨어요. 감사합니다. For men이긴 하지만 감사합니다. 아, 다행이다. 지금 시간 한 열, 새벽 한 시? 열두 시 반 정도 됐는데 이제 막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다행히 한국 분들을 만나서 좀 <laughs> 어, 함께 받은 스트레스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하고 또 축구 좋아하는 분이 계셔가지고 축구 얘기도 좀 하고 아 그리고 이제 세면도구랑 이것저것 좀 빌려서 방에 들어왔습니다. 자, 이제 씻고 좀 잠을 자고 새벽 네 시에 나가야 돼요. 여섯 시 비행기여가지고 잠을 좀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이제 드디어 바르셀로나로 갑니다. 안녕.
아.